네, 안녕하세요. 코인미디어 송유나입니다. 자, 이 웜홀코인 금일도 18% 가까이 상승 나와주며 최근 일주일가량 계단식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무려 40%가 넘는 급등세를 보이며 다시 한번 상승의 기반을 다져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하지만 전체적인 그림으로 봤을 때 작년 12월 고점 대비 여전히 마이너스 80%의 하락세라 지금 이 현 시점에 우리 웜홀코인 홀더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건 이 웜홀코인이 언제쯤이면 채널 하락부를 뚫어내 줄 수 있을지, 상승이 나온다면 과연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줄지, 아니면 다시 하락 추세로 접어들며 지지부진한 흐름 이어갈지, 자, 결국에는 이렇게 수익과 직결된 이런 부분들이 가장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려면 현재 이 웜홀코인의 시세를 핸들링하고 있는 이 주포 세력이 누구이고 우리는 이들의 일정과 움직임을 반드시 체크를 해봐야 된다는 건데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해외 crypto 사이트입니다. 자, 이곳에서는 이 웜홀코인의 초기 단계 때부터 투자를 진행을 했던 이 ICO 투자자들의 목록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 부분 좀 확대해서 살펴보시면 코인베이스 벤처스부터 멀티코인 캐피탈, 그리고 에링턴 캐피탈 등등 이렇게 다수의 벤처 투자자들이 이 웜홀코인 초창기 때부터 초기 투자를 진행을 하며 이 웜홀코인 측으로부터 지분이라는 걸 받았었는데요. 자, 이 코인 시장에서 지분이라고 한다면 바로 이 웜홀코인의 초기 토큰을 받았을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들이 이 웜홀코인의 일부 비중의 물량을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이 보유하고 있는 물량이 얼마나 되나 하고 봤더니 무려 2억 2,500만 달러인 걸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2억 2,500만 달러, 한화로 무려 3,070억 원에 육박하는 엄청난 물량들을 보유를 하고 있는데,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 이 웜홀코인이 계단식 상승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7월달 초경에 이 ICO 세력들이 보유하고 있는 이 3,070억 원의 물량 중에 일부가 lockup 해제가 된다라는 소식을 제가 발빠르게 갖고 왔는데요. 자, 이 lockup 해제에 대해서 요새 여기저기서 너무나도 많은 유튜버들이 남발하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이거에 대한 경각심이 없으신 것 같은데, 자, 최근에 대표적으로 이 솔레이어 코인과 이 원래 커넥트 코인 다들 아실 겁니다. 특히 이 솔레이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첫 상장 직후에 끊임없이 계단식으로 우상향하며 끝을 모르던 이 솔레이어 코인이 하루아침에 단기간에 60%의 급락이 나오며 충격적인 행보를 보여줬었는데요. 자, 이 배경에는 제가 해외 기사를 갖고 왔는데요. 자, 보시면 이 솔레이어 코인 토큰 언락 이후에 60%의 폭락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서 말하는 이 토큰 언락이 제가 말씀드린 이 lockup 해제랑 같은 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마디로 이 lockup 해제로 인해 한순간에 60%가 폭락했다라는 소린데, 하지만 어쨌든 이러한 기사들도 이미 솔레이어 코인이 폭락을 한 이후에 나온 기사이고, 폭락하기 전에 그 누구도 이 솔레이어 코인의 갑작스러운 이 lockup을 예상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lockup 해제 일정 전까지 이 세력들의 목표가까지 끌어올리고 이 목표가에 도달을 하면 이 세력들의 보유 물량이 풀리면서, 그러니까 이 lockup 해제가 되면서 이렇게 밑으로 쭈르륵 흘러내리는 이러한 패턴이 일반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제가 봤을 땐 이 웜홀 코인도 똑같습니다. 현재 이 채널 하단부에서 이렇게 중간중간 아래 꼬리를 길게 달며 위로 말아 올리는 전형적인 고래 세력들의 매수 패턴과 함께 예상 시나리오를 말씀해 드리면, 자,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지금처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최대한 이 개미들을 털어내면서 꾸준히 계단식 우상향하는 흐름 보여줄 건데, 자, 그러다 제가 말씀드린 이 ICO 세력들의 보유 물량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최소 한 번은 강한 펌핑이 나와주다가 이 ICO 세력들과 재단의 목표가에 도달함과 동시에 이 lockup 해제 물량이 풀리면서 그대로 밑으로 흘러내리는 이러한 패턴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자, 어쨌든 이 세력들도 자선사업가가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수익이라는 걸 가져가야 됩니다. 자, 이 세력들은 본인들이 손해볼 짓은 절대로 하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 lockup 해제 일정 전에 무조건 이들이 그리고 있는 이 목표가까지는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데요. 그때 이 앞전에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반드시 이 끌어올리는 이 구간에 이때를 공략하셔야 된다는 건데, 그래서 제가 지금 이 현 시점부터 이 lockup 해제 물량 풀리기 전까지 이 올라가는 구간 사이사이마다 실시간으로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꼭 도움 받아가시고요. 자, 그러니까 현재 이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은 하늘이 두 쪽이 나더라도 이 탈출하실 수 있는 기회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러려면 우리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건 이 ICO 세력들의 보유 물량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서 미리 알고 계셔야지만 우리가 이거에 맞는 대비라는 걸 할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현재 알려져 있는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체크하실 수 있는 이러한 사이트를 보신다 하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이 ICO 세력들의 보유 물량 lockup 해제 일정과 현재 이들과 재단이 그리고 있는 최종 목표가는 얼마인지, 지금 자리에서 끌어올려준다면 과연 어디까지 끌어올려줄지, 자, 막상 이런 알짜배기 정보는 사실상 나와 있지도 않은 내용일 뿐더러 일반 개인들이 알아낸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이 바닥에서 9년 가까이 활동해 오며 얻은 노하우와 함께 꾸준한 관계자와의 미팅을 통해 이 웜홀코인 ICO 세력들의 목전에 두고 있는 이 보유물량 lockup 해제 일정과 현재 이들과 재단이 그리고 있는 최종 목표가를 발빠르게 입수해 왔습니다. 제가 이 내용 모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지만 최근에 제 영상을 무단으로 도용하는 타 유튜버들의 사례도 있었고, 지금 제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여러분들이 먼저 수급 꼬임 없이 탈출이 넘어 안전한 수익 가져가시려면 최대한 우리끼리만 알아야 하는 내용을 유튜브상 불특정 다수에게 모두 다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휴대폰 모바일로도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PDF 파일로 정리를 해놨는데요. 자, 우리 여러분들 사용하시는 휴대폰 기종 상관없이 전달 받아보시자마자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 내용 빠르게 확인하셔서 미리미리 저점에 미리미리 바닥권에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143-3026 여기로 웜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한 분 한 분 이 내용 확인할 수 있도록 답장으로 이 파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이 웜홀코인 고점에 물려 계셔서 혼자서는 대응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한테 웜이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서 이 웜홀코인 매수하셨던 매수 평단가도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타점 체크까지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분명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선 뭐 거짓말이다 혹은 허풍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요. 자, 그런 분들은 그냥 제 영상 안 봐주시면 되시는 거고요. 이 문자 보내는데 단 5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딱 이 5초만 투자하셔서 내 계좌가 달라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빠르게 웜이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모든 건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다른 거 해주실 거 없으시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과 좋아요 무료 시청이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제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여러분들만큼은 한시라도 빨리 이 웜홀코인 ICO 세력들의 조만간에 있을 코앞에 두고 있는 이 미공개 lockup 해제 일정과 현재 이들과 재단이 그리고 있는 최종 목표가까지 체크하셔서 꼭 수익 극대화해 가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구간에서 지금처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최대한 이 개미들을 털어내다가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최소 한 번은 강한 펌핑이 나와줄 건데, 그래서 제가 지금 이 현 시점부터 이 lockup 해제 물량 풀리기 전까지 올라가는 구간 사이사이마다 눌림목 타점이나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앞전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손실 리스크 없이 탈출이 넘어 안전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매도 타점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다 잡아드릴 거니까 반드시 꼭 도움받아 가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자, 그리고 현재 이 웜홀코인도 물론 중요하지만 지금처럼 변동성이 워낙 심한 장에서는 대부분의 보유하신 종목들이 손실 중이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럴 때일수록 내 보유 종목이 오르기만을 계속해서 기다리며 기회 비용까지 손실 보실 게 아니라 매일매일 꾸준히 하루에 10%에서 20% 이상씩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포트폴리오 구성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이렇게 하셔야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변덕스러운 장세에서도 버틸 여유라는 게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 이렇게 직접 텔레그램 무료 소통방까지 운영해 드리고 있는데요. 자, 평소에도 송유나를 믿고 따라와 주신 우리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게도 벌써 17,000번 가게 되시는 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계신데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힘이 되어 드리고자 이 웜홀코인의 실시간 타점과 더불어 매일매일 수익 매도하실 수 있는 습관도 함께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아직 입장 안 하신 분들 이 소통방 입장하시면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는 급등 단타 종목도 매일 아침마다 받아보실 수 있으신데요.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 출근 시간에 맞춰 단타 대기 두 번 알림 후에 종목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2월 17일 오늘의 송코인 스페이스 아이디 안내 드리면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오전 8시 47분에 안내해 드렸었는데요. 자, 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20분 만에 19%의 상승 나와줬는데요. 저는 이렇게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무조건 원칙으로 하며 우리 여러분들이 365일 하루도 빠짐없이 재미 보실 수 있도록 주말까지 열일하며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2월 16일 일요일이었죠. 이날도 똑같이 단타대기 두 번 이후에 오늘의 송코인으로 골렘 추천드리면서 마찬가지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차트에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5시간 15분 만에 60%에 육박하는 59%의 초급등세 나와줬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주말에 집에서 쉬면서 1,000만 원만 이 종목에 진입을 하셨어도 원금 제외하고 600만 원 버는 겁니다. 단 5시간 만에요. 자, 단순히 종목만 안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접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정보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 한 종목씩 최소 10%에서 20% 이상 수익 매도하는 습관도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아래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143-3026 여기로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 입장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문자로도 제가 따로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하루에도 평균 200통에서 300통씩 문자 보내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 어려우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이렇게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